윤석열 탄핵안 좌절. 국힘 끝내 국민 배신했다. 김호경 에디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지 못하고 끝내 물거품이 됐다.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를 군홧발로 짓밟고 국민의 기본권과 민주주의를 송두리째 뿌리 뽑으려 했는데도, 심지어 자당 당대표를 노린 체포조를 투입했는데도 집권 여당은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데 급급해 국민의 대의기구로서 존재 의의를 철저히 저버렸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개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 등 야 육 당 소속 의원 백구십 명과 무소속 김종민 의원 등 백구십일 명이 발의에 참여한 윤 대통령 탄핵안은 이날 국민의힘 의원 백팔 명 중 백오 명이 본회의에 불참함에 따라 의결 정족수 이백 명에 미치지 못해 아예 투표 불성립으로 자동 폐기됐다. 국회의장을 포함해 야당 및 무소속 백구십이 명, 여당 세 명 등 총 백구십오 명이 투표에 정족수의 다섯 명이 모자랐던 것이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명패수 백구십오 개로 투표하신 의원 수가 의결 정족수인 재적 의원 삼분의 이에 미치지 못했다며 따라서 이 안건에 대한 투표는 성립되지 않았음을 선포한다고 밝혔다. 이어 이토록 중대한 국가적 사안에 대해 투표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매우 유감이라 국가의 중대사를 놓고 가부를 판단하는 민주적 절차조차 하지 못했다. 국회를 대표해 국민께 죄송하다고 토로했다. 본회의에 앞서 국민의힘은 의원총회를 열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모두 부결시킨다는 당론을 재확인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김건희 특검법 표결에는 참여한 뒤 안철수 의원을 제외하곤 본회의장에서 전원 퇴장했다. 김건희 특검법은 찬성 백구십팔 명, 반대 백이 명으로 부결됐다. 이어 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가 탄핵소추안 제안 설명에 나섰다. 그는 어서 돌아와 국회의원의 본분을 다해달라며 여당 의원들 이름을 하나하나 절박하게 외쳤고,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 의원들도 자리에서 일제히 기립해 함께 호명하면서 본회의장으로 돌아와 줄 것을 호소했다. 그러나 안철수 의원만 자리를 지켰을 뿐 여당 의석은 텅 빈 채로 남아있었다. 그러다 윤 대통령 탄핵안에 대한 투표가 시작되자 뜻밖의 김예지 의원과 김상욱 의원이 차례로 본회의장에 복귀해 투표에 참여했다. 야당 의원들은 이들의 등장에 크게 환호하고 박수를 보내며 일부는 찾아가 악수를 청하기도 했다. 다만 김상욱 의원은 기자들을 만나 국민들이 지켜보는 이 중요한 탄핵 투표에 찬성하든 반대하든 자신의 의견을 표명하는 게 국민을 위하는 자세였기에 참석했다고 밝힌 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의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아직 당에 소속된 몸이기 때문에 당론에 따라 이번 탄핵안에는 동의하지 않았다고 반대표를 행사했음을 알렸다. 국민의힘 당론을 어기고 윤 대통령 탄핵소추안 표결에 참여한 건 중진 안철수 의원에 이어 친한계로 분류되는 초선 김예지, 김상욱 의원까지 세 명에 불과했다. 이에 따라 오후 여섯 시 십칠 분부터 일곱 시 무렵까지 모두 백구십오 명이 윤 대통령 탄핵안에 대한 투표를 마쳤지만 여당에서 더 이상의 이탈자가 나오지 않음으로써 의결 정족수 이백 명을 채우는 데 실패했다.
우 의장은 국민의힘 의원들의 참여를 호소하며 기다리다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결국 투표를 종료시키고 개표 없이 투표 불성립을 선언했다. 대통령 탄핵안의 가결 요건은 국회 재적 의원 과반수 발의와 재적 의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이다. 표결은 무기명 비밀투표로 이뤄진다. 재적 삼백 명 중 국민의힘을 제외하고 무소속인 김종민 의원과 우원식 국회의장까지 포함하면 야당 및 무소속 의원은 총 백구십이 명이다. 여당에서 여덟 명만 더 찬성하면 탄핵안이 가결되는 것이었지만 쿠데타 세력의 후예이자 내란 수괴의 공범인 국민의힘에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다. 이들은 표결 자체를 보이콧함으로써 윤 대통령 탄핵 소추를 원천적으로 무산시켰다. 국민의힘은 본회의장 퇴장 직후 의원총회를 열었는데 사실은 추가적인 이탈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의원들을 한 곳에 가둬두고 물리적으로 원천 봉쇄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낳았다. 이는 국회법 위반 소지가 짙다. 국회법 제백사십팔 조 삼 항은 누구든지 의원이 본회의 또는 위원회에 출석하기 위하여 본회의장이나 위원회 회의장에 출입하는 것을 방해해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야당 측의 유권해석 요구에 국회 사무처 의사관은 목적과 관계없이 출입 자체를 방해하는 행위도 포함되는 것으로 봐야 할 것 같다고 회신했다. 민주당 박성준 원내수석부대표는 본회의장 밖에서 기자들과 만나 국민의힘 지도부는 의원총회를 열어 투표 방해 행위를 하고 있다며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를 불러 국회법에 저촉된다는 사실을 주지시키고 왜 투표 방해 행위를 하고 있는지 물어봐달라고 했다고 전했다. 노종면 대변인은 사전에 오늘 표결에 참석하기로 사적으로 약속했던 국민의힘 의원들이 본회의장에 못 오고 연락도 되지 않는다면서 그분들이 의원총회를 빌미로 내부 공간에 갇혀 있는 것은 아닌가 심각하게 의심하고 있다고 했다. 우 의장은 확인해보겠다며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불러 관련 사항을 물었다. 이후 우 의장은 최소한 민주주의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일에 대해 투표조차 성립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우습나라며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느 정파의 문제가 아니다. 각자 판단에 의해 투표소 안에 들어가 김건희 특검법처럼 부결시키면 되지 않나라고 개탄했다.